여기는 좋네. 호랑이도 있네. 금강산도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자전거로 올 수 있는 마지막 길을 지나니 이렇게 벽화가 들어있는 터널이 나옵니다. 터널에는 백두산 천지도 있습니다. 좀 으시으시한 곳을 이쁜 벽화로 해놨습니다. 지금 그래서 저는 또다시 터널을 통과해서 왼쪽으로는 자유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터널길을 통과해서 또 자전거 길로 해서 임진각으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사실 아까 고구마밭을 오느라고 너무 긴장했더니 등줄기에서 식은땀이 쫙 나거든요. 진짜 길을 만들었어요, 만들었어. 가을볕 좋습니다. 서울 오니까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, 걷는 분들은 거의 없으시고요. 자전거 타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. 여기는 뭘 심는지 모르겠지만 비닐하우스에 밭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 대다. 오늘은 주먹밥까지 싸가지고 열심히 걸으려고 그랬는데 생각만큼 이게 뭔가 수월하게 되진 않아요. 그 맛에 다니는 거 아닐까요? 수월한 대로 다 될 것 같으면 세상 누구든지 국토종주하고 누구든지 원하는 대로 다 살지. 그지라잉. 또 열심히 걸어볼라요. 아이고 대다. 안녕.